잔지바르의 외딴 섬 무지섬으로 갑니다.
민서 한약 맛있어?
섬이지만 굳이 배를 타지 않고도 갈 수가 있습니다.
응, 조금 이제 반 먹었다 그래도. 아, 아, 칭찬 스티커 붙여줄게. 아.
민서 한약도 잘 먹네. 쓴 한약.
타운에서 만났던 함께 사연으로
야, 한약 잘 먹는다.
저번에 너 칡도 그렇게 잘 먹었다며?
무지섬으로 길을 나섰습니다.
할머니가 칡 줬는데도
음. <clears throat> 민서 조금밖에 안 남았네.
조금밖에 안 남았어.
점점 물이 빠지기 시작하자 모습을 드러냅니다.
빨리 한약 다, 먹- 다 먹고 꿀 줄게, 꿀.
꿀 준대, 꿀. 아빠 꿀 준대.
아빠 꿀 줄게.
안 먹어.
먹어야지.
물 안 먹어.
물이 빠진
알았어, 그, 알았어.
꿀, 꿀 맛있는데?
이건 먹어야 돼. 아, 사탕 줘? 그러면 사탕 사러
무지섬은 인천 너머에
알았어.
나갈까?
있습니다.
이거 다 먹으면 사탕 사러 나가.
이렇게 물이 빠지면
사탕 있어?
없어.
무지섬과 잔지바르는 도로
저거 있지, 저거. 약 먹을 때 먹는 거.
아, 그렇구나.
연결됩니다.
아. 민서 껌 다 먹었어?
아, 민서 잘 먹네. 계속 먹으면 쓴맛이 뭐, 모를 텐데. 민서야, 이쪽 보고 먹어.
응?
아,
엄마 조금만.
조금만. 아, 조금만, 조금만.
아직은 이른 시간이라 물이 다 빠지지 않았습니다.
아, 아, 사탕 사러 나가야지. 그렇지? 아,
조심조심 가다 서다를 반복합니다.
엄마 멈추잖아.
너무 쉬어?
응.
쓰잖아. 아,
거북이 걸음을 하던 차가 결국
쉬잖아.
쉬잖아야. 알았어.
멈춰섭니다.
아,
야, 민서 잘 먹는다.
잘 먹는데.
잘 먹는다.
아, 아빠가 칭찬해줬어.
물이 안 빠져서
아, 이제 칭찬 스티커 두 개 붙여줄게. 시작. 아. 야, 다 흘리잖아. 입을 벌려야지.
물이 빠지길 기다려야 합니다.
너 사탕 사러 안 나갈 거야?
그런데 저기 길가에
빨리빨리 줘, 빨리빨리.
안 먹잖아.
천천히 먹어. 천천히 먹으니까 맛을 느끼면서 먹잖아.
아, 아,
맛을 느끼기 전에 꿀떡 삼켜야지, 저걸. 맛을 음미하면서 먹어.
아, 왜?
쓴 거를.
눈 감아려? 아니지? 아,
민서야, 빨리 꿀떡 마셔.
꿀떡 꿀떡.
금방 꿀떡 마셔.
시작. 아,
그러면 빨리 사탕 사러 갈 거야, 엄마랑.
엄마랑? 아빠랑 가야지. 이제 이제 한 세 숟갈밖에 안 남았다. 세 숟갈.
야, 금방 다 먹는다, 다 먹다. 빨리, 빨리, 빨리 먹어, 빨리 먹어, 빨리 먹어. 쓴맛을 느끼기 전에 빨리 먹는 거야, 원래.
그냥 꿀떡 삼키는 거야.
응, 쓴맛을 느끼기 전에.
오래 입에 물고 있으면 더 써.
자전거처럼 기다리시는 분은
어, 빨리, 빨리 삼켜야지, 안, 안 써.
아빠도 얼마나 잘 먹는데.
물이 완전히 빠질 때까지 기다리는 건데, 지금 보시다시피
빨리 삼켜야지. 그렇지. 아유, 잘 먹네. 아유, 잘 먹네.
배니까 그냥 발로
아유, 잘 먹네. 옛날에 쓴 거 잘 먹더라.
그러게 말이야.
사륜구동 같은 경우에는 열 시 반이면 지나갈 수 있고, 그다음에
어? 다 먹었어?
와.
열한 시
마지막!
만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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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세.
만세! 만세!
아이고.
잘했어.